어서오세요. 그란츠리버파크 책임 분양 상담사 주인숙입니다. 그란츠는 한강 조망 가능한 리버 시티뷰 아파트입니다. 그란츠는 최상의 하이엔드 시공 능력을 갖춘 DL이앤씨가 만들었어요. 그란츠는 일상과 가치의 모든 삶을 더 위대하게 빛내는 주거 브랜드입니다. 한강과 가까운 강동 메인 상업지역 내 위치해 있어요. 천호역, 강동역 5호선 8호선 더블역세권의 지하철 연결 지세권, 백화점, 이마트 슬세권 두 가지 다 갖고 있어요. 강남권 접근성이 우수한 핵심 입지, 시세 상승 기대가 높아요. 그란츠 리버파크의 특별한 혜택, 한강 조망 가능한 루프탑 가든, 프리미엄 조식 서비스, 발렛 주차 서비스, 입주민을 위한 럭셔리 공간 작은 도서관 웰컴 라운지 피트니스 스크린 골프장, 작은 도서관 라운지 카페, 입주민 대상 전담 매니저 프리미엄 서비스 1년 무상 제공, 입주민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라이프 케어 서비스, 계약자 대상 양양 더앤리조트 VVIP 멤버십 혜택 3년간 제공, 신세계푸드 조식 서비스 예정, 하이엔드 이름에 걸맞는 전면부 유리난간 외벽 커튼월로, 이탈리아 명품 주방가구 AI 에어컨 비스포크 가전 히든 도어 기본 제공, 이태리 명품 주방가구 유로모빌의 감동을 누리세요. AI 에어컨 삼성복지몰 AI 주차 관제 시스템 AI baggage 로봇 서비스 예정, 삼성 AI 무풍 시스템 에어컨 그란츠 최초 도입, 외부 이동 없이 천호역, 강동역, 현대백화점 인프라 이용 가능, 지품화 단지, 역세권 단지 대비 높은 가격 형성이 가능합니다. 슬세권 단지로 백화점, 병원, 공원 등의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핵심 입지. 잠실 삼성 강남 접근 용이하고 직장 어디든 40분대 이동 가능. 주요 업무 단지 차량 15분 내외 거리 위치 직주 근접이 우수해요. 매년 열리는 세계 불꽃축제 그란츠에서 즐기실 수 있어요. 언제든지 그란츠 리버파크 책임 분양 담당자 주인숙을 찾아주세요.